이제 여기는 작품 전시 공간이 되겠습니다. 작품이 전시되고 있는 곳은 시화전이고요. 시화전으로는 18명의 우리 공감 플러스 회원들이 각 자기 자신의 호를 정하고 그 호와 이름이 나타난 시를 지어서 18편, 20편에 가까운 작품을 전시하고 있습니다. 각 전시에 되고 있는 이 작품은요, 지금 3월 달에서부터 당사자 시쓰기 공부를 수업을 진행해 와가지고 그동안에 축적된 그 실력들을 바탕으로 해가지고 전시회를 준비한 것이 되었고, 시집에 지금 발간되는 송죽 오현모의 시집 뒤쪽 부록의 그 작품이 18작품이 부록으로 공저자로 등재되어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시집을 볼 때 시화전의 작품과 동일한 작품이라는 것을 봐주시기 바라고요. 지금 밑에 그림 전시되고 있는 것들은 그 시위에 시화전에 시를 냈던 친구들이 그림 공부를 해서 그림도 준비했던 그런 그림 시간에 공부했던 내용을 기록해 갖고 그 그림으로 그림으로 발표한 작품이 되겠습니다. 시와 작품이 그간 우리 공감 플러스에서 보호작업장에서 어떻게 교육되고 어떻게 이루어졌는가를 보여주는 좋은 결과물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오른쪽 옆으로는 지금 전시되고 있는 것이요, 도예 전시회인데요. 도예 작품으로는 그 접시를 직접 구워서 만든 그 작품이 있겠습니다. 그 작품을 지금 전시하고 있습니다. 이상 공감 플러스의 10주년 기념 행사 준비 상황을 중계해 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